네, 이번에 소개해드릴 기타는 Fender 57 빈티지 리이슈 2TS 모델입니다. 이 친구가 자그마치 1989년 모델입니다. 네, 올림픽 다음에 나온 모델이죠. 그래서 89년이니까 아무래도 코로나로 들어가는 그런 기타죠. 그 빈티지 reissue 중에서 초기 모델이라 가장 뭐 사운드가 오리지널과 흡사하다고 생각되는 그런 기타로 나오는 모델이죠. 이 친구는 57은 아시다시피 메이플 넥이고요. 6은 로즈우드고요. 보시면은 2TS 칼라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. 뭐 전반적으로 연식 대비 상태는 굉장히 뭐 양호한 것 같은데요. 이게 지금 pick guard랑 요 뭐야 픽업 가드 이런 거는 교체가 된 것 같네요. 안에 하드웨어는 오리지널 상태인데 fret도 이거 오리지널 같은데요. 뭐 교체한 것 같지가 않고, 보시면 뒷면 이렇게 빈티지가 나와 있는 모델이죠. 이 기타가 웬만한 그 custom shop 모델을 쳐봐도 한 방에 그런 사운드 자체가 아주 훌륭하게 나오는 그런 기타로 생각되는 모델입니다. 네. 펜더 57 reissue, 예. 1989년 코로나 모델이었습니다.